Uh, 세 가지 시대 오기 때문에 거기 에 대한 대비를 해야 돼요. 3つの時代が来るためにそれに関することは備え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계속됩니다. 도말씀지만는 응 계속됩니다. 네피림 시대. 네림 시대입니다. 계속되기 때문에 랩 렘더들이 알고 공부 해야 됩니다. 時代です시대이かった上で勉強して해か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뭐 좋은 학교 안 가도 알면 이깁니다. 例えば素晴らしい学校に行かないとしても知るだけで勝つようになります。私は背景も時間もないためにハーバード大学に行くことはできませんでした。地私は地方出身でプサンの方にいたのでプサンの方の大学に行きました。 뭐올 A 학점을 떼 가지고 장학금 받고 이래도 안 했습니다. 마땅 각다리 소학금을 필요하도 모겠지만은내는 그게 필요하지 않았어요. 혹시나 소가 필요나라 それども 필요한 나무 전도를 해야 되니까 그거 준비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필요했던のは 이 대학 졸업하기 전에 답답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학 졸업하에 답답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대학 졸업하기 전에 답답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대학 졸업하기 전에 답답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대어요 그래서, 지 대학 졸업에졸업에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하기 전에 졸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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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졸업하 이네필리미시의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제 여러분들이 よ 시작된 거な少し歴史11거이13 16 19 이들이 이제는 문화, 경제, 정치를 장악한 거예요. 그르와 문화, 정치, 한거 없잖아요. 문화를 장악하니까 경제가 되고 경제 되니까 Uh, 정치가 관여하는 거죠. 문화쇼악시한 데,そこに 경제가 리 경제가ある 데, 소싯해 그리고 이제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이 끝난 게 아닙니다. 완전히 이제는 이 사람들이 오히려 소싯에 이 사람들이 오히려. 소싯이 사람들이 오히려. 소싯에 이 사람들이 오히려. 소싯에 이 사람들이 오히려. 소싯에 이이 오히려. 소싯에 들이들이 오히려. 들사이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모딩다면 말이 안 되죠. 이 책을 읽고 많은 논문을 기도 좋은데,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필요로 하는 것을 찾으니. 많은 고그이제 서울 요서는제 대학원 공부를 하는데 왜 좋은 거니까 하 수요일 날이 내게는 너무 좋더라고요. そして、ソウルに行って勉強、大学院の勉強しましたが、私にとっては水曜日がとても良い曜日でした。水曜日は可能な限り早く現場に行って、その巡回しながら数多くの教会を見渡したのです。あ 지분가 가 가고 부산 데가 지분은 勉強 서울 을 찾아가는 게 희망이 되더라니까요. 소시 서울에 각 교회에 마를ことが 自分にとって希望り 의도기 외부터 시작해서 다 가서 내 나름대로 막 공부하고 그냥 예배를 드린 것만 아니고 다 찾아내고 확인하고 이렇게 해 봐요. 서울의 준복인의 여의도 교회에 있たり自分なりに探したり勉強したりっていうにやりました 아, 그래서 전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 소실제 스べき다いうこと 그 성경에 있어요. 소 "그 렇구성있っていうこと나 "내가 많이움됐지만즈구나 아니다." 여러로도 자분たす이思った가아니違うって答えを受けたのです 어, 저분들 참 훌륭하지만은 성경에 있는 거랑 조금 다르다. 이런 걸또 알게 된거예요と그ても素晴らしい方々であ聖書的な答えではないことを発見しました 그 중에서 전도에 대해서 제일 잘쓴 사람인 제가 본책 중에서는 로버트 콜만이에요소에서 가장 良い을 로버트 콜만의센세이아 전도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봤어. 요드노에 대해서最も正確に綴った内容. 그러니 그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것은 아, 이분은 전도 현장에는 안가 봤구나. 이걸 느껴졌어요. 근데 통해서 아, この先生は렌드노現場장에는っていないっていうことを感じました. 성경적으로 너무 잘 썼어요. 확실히 세속적인에 적절히とってもよく書かれたっていう風に思います. 의사님네 마음에만 두고 있었다니까 아, 이분이 대단하구나. 그 사람 책이 번역돼서 전 세계로 나갔잖아요. 사실 거꾸로에 돋아 있던서와 같은 형태로 되는んですが, 그 책은 번역사에 전 세계에 머아りました. 그책 제목이 주님의 전도 계획이란 책이죠. その本のタイトルが主の伝道計画っていうタイトルです. <목소리도> 어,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나갔습니다. 영어로 <목소리도> 번역사에서 전 세계에 마와타사られました. 그2000 年度で、私は2005年度にそのコルマ先生にお会いしましたのです。今のソウル協会にご招待してお会いしました。これ、いでいけ。クルムを一気にずっとやってもらおなと。そういうことを全て集めてみたときにはとても大きな力になったのです。これうの、ナムンで그렇게공부를해줘。しておるから 분열 시대 옵니다. 사실 지금은 분열 시대입니다. 무운 양극화 시대. 이극화시대니다 완전히 빈부 격차. 특히 빈生まれま 그리고 완전히 이제는 이 정신적인 문제 와서요. そして、精神的な問題が生まます。そして、生存の激差が始まります。このような分裂時代が始まります。これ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これを準備をすべきですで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これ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レれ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を準備しなけれん。これ備しません。これを準備してけれなりません。これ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こなまを準備なけなりません。これを準備しかければません。 人間の主人がヨアネ発祥44節になっています。災いの時代は当然ながら来ます。イエス・キリストが信頼した内容です。あ,あなた方の父、アスマここに属されているというのは、えー、最初から偽りを嘘を言うと言っています。なので次に、 누구의 인도를 받겠죠? <놀라라> 본인이 몰라 누구 인도받는지? 본인도 모르겠어요. 누가 인도받는지? 이 철학이십니까? 이들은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수세기 또 20주 1절 5절의 구조숭배をするしかありません. 이게 지금 오늘 시대에 거라니까요 이것이 지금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 <laughs> 상태는 어떻게 돼요? 그러니 마태복음 11장 28절대로 뭐. まあ 영적으로 굉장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마태 1 1 8절의うに 몸이 ってるす 심지어 마감은 오장보리가 정신병까지 와요. 그리말 정신병도 이 됩니다. 너무 오래 되기 때문에 어디서 왔 모르고 고기 때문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고칠수도 없어요. 어기 때문에 어디서 도 모르고 고치지어문에는어 불치병에시달리이니 문제가 생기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そしてより恐ろしいことです。 나의 배경입니다. 私の背景であり 누가 보も 16장 1십절 31절을 보니까 지옥이 배경이라 그러時三十一時三十一時三十一時三가一時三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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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一時장十一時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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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十一 정확하려야 되겠죠. 류보나트와 세이각이知らなければ. 상숭니까とはでしょうか뭐 우상 만드는 옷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는데 아니죠. 단날 구조스 쓰리, 속에 옹감을 뛰어, 그 정도는 아닙니 인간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 만나지 못하니까 몸부림을 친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에찾하나님까을이찾이이 하나님을 찾 이 우상 숭배입니다. 모가키 가조숭 힘드니까. 여러분이 복음 전해 주시면 되는데 못 들었지. 먼 거리면 칠 수밖에 없어. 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겁니다. 그전 인류들이 100% 이렇게 보면 됩니다. 물론 모르고 간 사람도 있지만은 거의 하나님 못 만나니까. 뭐라다 부자바이 되는 거예요. 물론 ずに진ったと思いますが神に会うことはできないので何かを取り掴むってことになっています。いい 뭡니까? 근데 우선은 시작이 무엇 でしょうか?3 6장6 11 장이 다시 나오지요6 3 6 11이가 뭐다시出てきま이 시작이 얼른 보면 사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나에게서 시작됩니다 팻트밀도 사탄から始まってるように見え가实際的には 쏭색 삼십 四から五節に我从から始まってい 장세이 육장에 보니까 네피리 나의 것이것때문에시작까 나의 성공이래요. 그고 장세이 니까 나의 성공이래요. 그리고 장세이 십일장에 보니까 나의 성공이래요. 장세이 십장에 보니까 나의 성공이래요. 그리고 장세이 십일장에 보 나의 성공이래요. 그리고 장세이 십일장에 보니까 나의 성공이래요. 그리고 장세니까나고이 십일장에 보니까 나의 이 나의 이 만드신 나 레무단은 오늘부터 나마서레즈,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시카리하나님께 만드신 나, 자연도 퀴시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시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퀴시카리마하나님께 나, 자연도 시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퀴시카하나님께 나, 자연도 퀴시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시카리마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시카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연도 퀴시마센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시대마다 우상국가들이 생겨났습니다. 시대ごとに 구조 국가가 만들어져 나갑니다. 지금 세 군데를 봐서요. 오늘은 3가 세입니다. 에gypt, 페리스테, 그리고 바빌론이 되어 있습니 똑같아요 말이에요. 모두가 똑같에 g y p 에서 나오니까, 블레셋에서또 나중에는 저 바벨론으로 퍼져 나갑니다. 에 g 스템을 건다. 페리스테는 나중에 바빌론의 보령이 되어 나갑니다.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뭐 했냐? 전부 우상수배였다 그래서 단순하게 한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여기 에 완전히 빠져버린 이런 상태가죠. 왔 어, 단순한 구조수하ではなく完全にそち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이에 그 사람들이 믿는 신의 이름들 쭉 써놨습니다. 여러분이 뭐, 가고 있는 종이에 그 사람들이 믿는 신의 이름들 쭉 써놨습니다. 자세히 알면 좋겠지만 자세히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이 사탄의 전략이기 때문에 같은 거예요. 미나 사탄의 전략기니다 이러면서 우상 성격만 하면 되는데 이 우상 문화를 만들어 내고 있죠. 그것도 서하이스트だけではなくグート文化を作っていきます. 이걸 렘므들이 이길 수 있는 막아 줘야 돼요. 한테는 그래서 우상 문화가 나오니까 앞으로 남한그은 메이션 전쟁입니다. 아, 지금부터 레이트는 기도 시작하세요. 다윗처럼 어, 나는 평생에 지역 살릴 성전 준비하는 자로 가야겠다. 되

主のシモベサムエルからそのお話を聞いた後から準備をしたのです。メイ,メイソン戦争が始まっていましす。必ず覚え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そしてこれらは文化に社会に、そして商業化されていきます。このような戦争であるのです。レムダーは,は政治の方に流れていきます。 알면 돼요. 아 그렇구나. 알면 응답이 오는 겁니다. 알면 응답이 와알아내면 응답이 와있는모른 알면 응답이 와 있는 걸 알게 돼요. 아 어, 내가 모르면 응답이 와 있는데도 모른다. 알 응답이 와 있는 걸 알게 돼요. 아 내가 모르면 응답이 와 있는데도 모른다. 응답이 와 있는 걸이게 돼요. 아 내가 모르면 응답이 와있는모른면 응답이 와 있는 걸 알게 돼요. 내가 모르면 응답이 와 있는데도 모른다. 알면 응답이 와 있는 걸 알게 돼가 모르면 응답이 와응와이응 もう共産主義の家を見ますと家々がみんな似ている状態であります。ロシアの集会に行きまして、午前に集会を終え、そして夜の時間になりました。こんでじゃそうするなわんで で一人で道をややややとしていたら道を迷ってしまったであれがとややややややてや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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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

会の青年でしうこのテレゾンで思いましたそして、行ったらなんとすぐ隣の建物だったのです。キルモロニカ。キルモロニカ、キリエイスソドモがわからないからその道に立っていてもわからないっていうことです。モロミン、カクウィともわからなければ持っていてもわからなくなりレムドチュニアミナ、ヨにブニ걱정하지말고ンハニマ

다른 사람이 전혀 알지 못하는 초월적인 배경이 딱 생기남. 소 그게 뭐죠? 소리와 どんなことでしょうか? 삼고삼입니다. 상기어상데아리마 삼근삼면을과 보자 삼시대삼미단오카비소시 미자, 소시테 3츠노 지다이토 그리고 초월적인 배경 갖고 있으면

망대라고 합니다. 소리 h e y 대 g r a 라 o this is the Yagra. So, this is the Yagra. This is the y a g r 다 This i 틀린 게 아닙니다. 고신の가다가て나자칫 잘못하면 여러분은 여러분 것을 전달하려고 할 거예요. 혀도 스스と 자신의 것을 전달해 버리는 것이죠. 이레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받을 레몬드이들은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받을 레몬드거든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거든요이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하 하나님의 축을 받았고 하나님의 축을 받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그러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메 길이 보일 겁니다. 기도를 새로 시작하는 우리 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 시대를 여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시대 하나님께 감사를 니다버 완전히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다 아멘.